다음 나와 여러분들 나와요. 저 얼굴 잘 나오고 있나요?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저는 진이고요. 와, 저의 이렇게 못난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었는데
Nope.
아, 이 머리는 도저히 수습이 안 돼가지고 빅히트 모자를 쓰게 되었어요. 아, 이 빅히트 모자가 딴 게 아니고 핏이 좋아. 구찌 ambassador인데 구찌한테 모자 하나 주고 저 피디대로 좀 모자 하나 만들어주시면 안 될까요? 라고도 얘기했더니 아유 그럼요 이러면서 가져가셨어요. 그래, 근황 얘기를 해야지. 제가 최근에 넷플릭스 예능을 찍고 왔어요. 어, 얼굴이 너무 못생겨서 못 봐주겠다 진짜.
What?
<laughs> 넷플릭스 예능을 찍고 왔고요. 음, 잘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. 그리고 어, 거기서 섬에서 십몇 박 십며칠을 이렇게 있고 촬영을 한 것 같은데, 야, 잠 좀 깨. 촬영을 한 것 같은데, 네, 재밌게 잘 <laughs> 촬영을 했고요. 아, 이거 나의 실수다. 이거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라이브를 하고 싶었는데 머리가 안 돌아가네. <laughs> 물회도 먹었고요. 맛있었습니다. 울릉도는 물회가 맛있는 것 같아요. 네, 더 이상 스포는 할 수 없기 때문에 어, 울릉도는 여기까지만 하고, 그리고 일도 많이 하면서 바쁘게 지냈고요. 음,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실 게 뭘까? 역시 뭐 앨범이지 않으려나 싶은데, 어, 앨범 얘기를 간단히 좀 하자면, 앨범 녹음이 끝난 지는 꽤 됐어요. 노래 녹음은 칠월 초? 중순? 맞나? 뭐 그때쯤에 다 끝난 것 같고요. 아닌가? 팔월인가? 네, 뭐 어쨌든 그 비슷한 시기쯤에 그 지난 것 같고요. 자켓도 찍었고, 그리고 뭐 이제 노래 마무리 작업인 믹스랑 마스터란 게 있어요. 그것도 음, 몇 주 전에 끝났고, 음, 할 수 있는 거는 많이 했습니다. 근데 그래도 좀 시간이 아직 좀 더 걸려가지고 그래도 올해는 나오지 않을까 싶고요. 아, 녹음을 빨리 했는데도 이게 음, 어쨌든 나오는 데는 시간이 좀 걸리더라고요. 이게 앨범이 뚝딱 하면 뚝딱 만들어지는 게 아니었어요, 여러분들. 근데 그 녹음 자체는 뭐 칠월 초인가 뭐 그때 다 끝냈었던 것 같은데, 뭐 자켓도 그 즈음에 찍고, 근데 뭐 음, 여러모로 시간이 좀 걸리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 제가 뭐 원하시면 지금 뭐 노래 들려드릴 수도 있는데 뭐 여러분들은 원하시지 않으실 테니까 앨범 나와서 듣는 게 더 좋죠? 네, 그럴 거라고 생각합니다.
No!
아니지, 들으면 좋지. 들려드릴까?
Yes!
그럼 또 회사 난리 나겠지. 음, 죄송합니다. 근데 노래 좋아요. 노래 좋아가지고 어, 가끔 들어요. 뭐, 뭐 어떤 거 어떤 거 설명을 드려야 될까? 노래는 몇 개 있고요. 네, 노래 좋습니다. 뭐 어떻게 스포해야 될지 모르겠네. 아, 지금 머리 회전이 안 된다. 이, 아, 이게 제일 문제네. 아침에 자고 일어나니까. 음, 그리고 음, 어제 제가 또 슈퍼스타다 보니까 또 구찌 엠버서더거든요. 그래서 구찌 쇼 다녀왔어요. 여러분들이 다 이렇게 도와주셔가지고 또 제가 슈퍼스타가 돼서 구찌 쇼 ambassador를 다녀왔는데, 음, 아니 ambassador를 다녀온 게 아니지. <laughs> 구찌 쇼를 다녀왔는데 너무 재밌어가지고 다, 다음에 또, 다음에 또 가려고요. 이 팬분들이, 아미 여러분들이 앞에서 너무 많이 와주셔가지고 차에서 되게 울컥했어요. 그 뭐 그런 현장도 되게 오랜만이기도 했고, 또 그렇게 응원해주신 덕분에 현장에서 많은 분들이 너무 신기한 듯이 바라보시고 와, 비티에스다 이러면서 봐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진짜 아미 여러분들한테 어제 현장에 계신 분들 그리고 뭐 응원 많이 주신 우리 팬 여러분들께 너무 감사하다고 얘기하고 싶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어쨌든 라이브는 빨리 켜야겠다라는 생각도 들고 해서 뭐 어쨌든 저도 한국 사람이다 보니까 한국 시간 제일 괜찮은 시간에 맞춰가지고 새벽 여섯 시에 방송을 킨 거고요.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어서 어제 저 애프터 파티라는 데도 다녀왔어요. 너무 어떤 곳인지 궁금해가지고 다녀왔는데 사실 제가 뭐 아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?
그래서 그냥 구석탱이에서 쪼그려 앉아가지고 샴페인 한 잔 십 분인가 삼십 분인가 먹다가 저희 회사 같이 가는 회사분들하고 달이 참 예뻐요. 와, 저희가 우리 호텔이구나. 너무 야경이 좋다. 이런 얘기하고 나왔습니다. 이건 다 내가 영어를 못하기 때문이야. 영어 공부를 해볼까? 하면 참 좋은데, 아, 이건 다 나도 알아. 이론적으로 안단 말이지. 영어 공부를 하면 참 좋아. 이렇게 대화하기도 좋을 테니까. 이론적으로 아는데 이게 참 힘들단 말이지. 네. 어쨌든 그렇게 저희 회사분들과 같이 어, 달이 참 좋다라는 얘기를 하고 나왔어요. 그래도 나름 애프터 파티라고, 아, 혹시 누가 사진 찍자고 하면 어떡하지? 누가 같이 작업하자고 하면 어떡하지 하고 갔는데 그래도 음, 한 두 분 정도가 사진 찍어달라고 하셨고, 뭐 쇼 관계자분들도 너무 고맙다고 인사도 해주셨고, 음, 나름 헤어 메이크업 다시 재정비하고 가길 잘했지만 음, 그래도 덜 뿌듯했어. 한 세 분만 더 같이 사진 찍자고 해주셨으면 더 뿌듯했, 뿌듯했을 것 같아요. 네, 그렇게 해가지고 저의 구찌의 첫 애프터 파티가 끝이 났습니다. 아, 사실 아, 음, 내가 먼저 말 걸면 되는 거였지만 뭐랄까 이미 사람들은 다 친해 보이고 거기 가서 말 거는 게 쉽지 않달까. 아, 그래도 저기 그 구찌 코리아 사장님이 잘 챙겨주셔가지고 음, 그래도 나름 있다 왔습니다. 이제 분위기는 잘 알았으니까 분위기는 네, 재, 재밌었어요. 사실 막 제 파티가 제 취향까지는 아니었는데 그래도 재밌었어요. 이런 데구나 싶었습니다. 이렇게 근황 토크가 끝이 났고요. 그러면 이제 일어났으니까 게임을 해야죠. 에, 오늘 할 게임은 뭐냐면 바로바로.